근데 알베 어떻게 머리 이렇게 하나 더 머리숱 부자고?
아니 나 흰머리 몇 개 여기저기 몇 개.
어 그래? 아이고 나도 올리브오일 나도 올리브오일 매일 몇 잔 마시고 난 야채 토마토 한 박스 먹고.
재택근무하는 거야 그러면?
맞아요. 그래서 재택 하면서 어, 맞아요.
와이프도 집에 있고 맨날? 아 힘들지 않아? 재택근무? 애기도 울고.
그 좀 어려워. 이거
자, 드세요.
재택하면 약간 좋다고 생각할 수 있죠. 왜냐하면 아기 낳았으니까 아기 옆에 있어서 아 뭐 좋겠다고 생각하는데 일하고 있을 때 물론 아기 못 보고 집중해야 되니까. 근데 퇴근할 때 원래 약간 퇴근 그 시간 있잖아요. 아 뭐 지하철 타고 뭐 삼십 분 동안 그래도 뭐 좀 머리 좀 관리하고 뭐 집에 들어갈 수 있는데 나는 퇴근하자마자 아기 보기 시작하잖아요. 그래서 그거 좀 어려워요.
사람들이 말하는 게 그거야. 퇴근이 없대. 바로 이제 집이고 그런 진짜 힘든 거.
그래도 많이 들었던 얘기지만은 아빠들이 이렇게 일하고 나서 집에 가서 애기 얼굴 보면 피곤함이 딱 풀린다고 약간 지침함이 다 없어진다고 하는데 똑같은 거지 그거.
맞아요. 그, 근데 뭐 물론 좋은 것은 난 보통 아침 뭐 여덟 시 정도 시작하고 거기 오후 네 시 정도 끝나는데 그래서 애기 자기 전에는 한 두 시간 정도 있어요. 두 시간 같이 보내고 그다음 목욕하고 재우는 건데 너무 짧게 느끼는 거예요. 음. 아, 뭐 이 하루 이렇게 긴데 난 왜 이렇게 짧은 시간만 다 볼 수 있는지 그거 너무 안타까운데 생각해보면 많은 아빠는 사실 퇴근하고 나서 뭐 일곱 시 집에 들어와서 어, 이, 애기 이미 자고 있어서
애기 자고 있어. 일곱 시 모아 열한 시 들어가.
어떻게 그렇게 사는지 난
맞아, 나도 고양이 키우는데 똑같은 마음 있어.
음, 고양이한테.
고양이 이름이 와?
목욕시키고 막 이래야 되니까.
애용, 애용이라고 하고 애용하고 담양 말이 두 개 있고.
그 말이야?
야, 일, 일하면서 애용이 항상 여기 와서 그래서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애, 애기 잘 자?
어느 정도는 잘 자요.
와이프가 봐?
보통 왜냐면 와이프 수유하니까 일어나도 뭐 할 수 있는 거 별로 없으니까.
그 제임스 아예 자? 아니면 일어나는 척해? 아 여보 도와, 도와줄까? 아예 자, 자. 그래 자, 자. 아니면 그냥 아예 바로 자는 거야?
난 안 들려.
아이한테 와 종민이 안 깨워?
애기 울어도 안 들려.
야 너도 일어나 좀.
여기가 원조 lazy 제임스네, lazy 제임스.
그래서 우리 와이프 못 믿는다고 하고, 아, 애기 울면 난 이쪽에 자고 와이프는 이쪽에 자고 애기는 여기 자는데 와이프는 바꾸자. 그래서 난 애기 옆에 자는 거야. 그래서 아 이제 아, 와이프는 자기 잘 잘 줄 알고 대신 내가 깨어낼 테니까. 근데 결과는 난 쭉 자고 있고 와이프는 나 <laughs> 넘어서 애기 봐야.
진짜 안 들리는 사람들이 있어. 우리 와이프 우리 와이프 안 때려. 애기 우는데 안 때려. 그래서 모유 수유해야 되니까 내가 깨고 와이프 깨우고 야야 모유 수유해야 돼. 어, 어, 어 그렇게.
제임스 혹시 자전거 같은 거, 자장가 같은 거 불러줘? 자장가. 어떻게 불러줘? 애기, 여기 애기 있다고 하면 지금 안 자고 있어. 좀 재워라. 어떻게 재울 거야 이거?
왜? 왜? 왜?
괜찮아 지호야 뭐 이런 뭐. <laughs>
왜? 왜? 왜?
자, 이태리 아빠 애기 울고 있어. 아, 아, 자장가 자장가 불러 좀 재워줘.
Era una casa molto carina senza so.
좋은 아빠다.
독일 말로 왜? 왜?
Der Mond ist aufgegangen.
자, 그리스 아빠, 그리스 아빠 애기 울고.
Σε γνωρίζω από τη γνώση του σπαθιού την τρομερή.
무서워.
스파탄이잖아, 스파탄. 스파탄.
요즘 그런 생각하는 기획하고 있는 도전이나 그런 거 없어?
저 뭐 이번 여름에 원래 그 우리 그 키브라이딩 있잖아요. One Mile Closer. 그 이천이십 년 밀란에서 그 슬로베니아 루블리아나까지 모험 준비했는데 그 코로나 때문에 못했고 이제 드디어 올해는 그냥 그 코스는 하고 있어서 그거
여름에 할 거야?
음, 칠월 첫 이 주.
대박. 나 그때 이탈리아에 있어.
진짜요?
근데 안 하, 인사만 인사만 하자. 내가 안드레스랑 제임스한테 물어보고 싶은 거 있는데 나 며칠 전에 어떤 미국인 친구랑 식사하고 막 술 먹고 그러고 있었는데 갑자기 미국인 친구한테 You speak good English, but you sound like you're Indian <laughs> 라고 한 거야. 그래서 내가
그때 What? What are you saying? What? No way, no way. <laughs>
그래서 나 어? 인도 억양 있대.
럭키랑 너무 많이.
근데 나도 그런 생각했어. 아이씨, 럭키는 너무 많이 있어서 그런 거 아닌가.
아니, 요즘 방송 보면 가끔씩 내 말투로 한국말을 하더라고 진짜. <laughs> 근데 좋은 소식 하나 있어. 알베가 며칠 전에 아는 형님 녹화했어.
오.
어땠어? 아는 형님 좀 알려줘.
나가서 럭키 말투 따라했어. 에, 안녕하세요. 아, 기가 막힙니다. 아, 저 아, 이탈리아에서 온 어, 알베르토라고 합니다. 아.
한국에서 제일 유명한 이태리 사람 알베르토 몬디 이렇게 해야지.
근데 내가 영, 영어 할 때 인도 사람 같아?
전혀 전혀 완전히 이탈리아 사람 같아.
이탈리아 사람 같이. 아, 다행이다. 너무 걱정했었어 진짜.
너무 걱정했대.
아, 갑자기 나한테
한국에서 사는 외국인 친구 영어 진짜 잘하더라. 근데 다른 나라 가면 그 똑같은 뭐 이탈리아 사람, 독일 사람 말하면 영어 그렇게 잘하지. 예, 예.
만나본 이탈리아 사람 중에 내가 제일 잘하지, 영어.
맞아. 진짜 이건 장난 아니고 이탈리아 사람들이 영어. 우. 에, I give you the coffee. You want the coffee? Okay. No, no, no.
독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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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일 어떻게 안 돼?
Achtung!
그냥 독일어잖아.
Yeah, you want to go, you want to take the taxi, yeah? Mm, there's a problem. I want to try to help you, uh, but uh, I don't know the problem. 불어 독일어에서 그래서.
인도 사람보다 하나 해줘. 인도 영어 한번 해줘.
인도? Oh. Mm. Okay, so uh, you want to go there, but that is a problem. You have to take the taxi, and then after the taxi, then we will come together for food.
오, no, 똑같아. 뉴델리?
Oh, New Delhi, New Delhi.
어, 뉴델리. 어, 미스터 굽타!
바부식.
아, 미스터 굽타! 예, 아, नमस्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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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नमस्ते.
이거 이, 인도에서 이거 네이라는 뜻이에요.
진짜 어렵다 이거. 이거 너무 어려워.
한국에서 방송하면은 되게 듣다 보면은 네, 아, 아, 이 리액션이잖아. 인도 말로 말보다는 이게 약간 어, 나 딸 듣고 있다. 나 졸리지 않고 너의 말 잘 듣고 있다. 예, 예, 리액션이야, 리액션이야.
힘들지 않아? 근데 목이 나, 나가잖아.
어? 건강에 안 좋은 거야, 그게. 난 괜찮아. 뭐 우리는 괜찮아. 난 이렇게도 돼.
와, 진짜 힘든 것 같아.
이태리에서 이런 거는 다 하니까 따라하게 되잖아.
이거 손목, 아 손목 아파. 손목이 아파? 이렇게 하면
진짜 어려워 이거.
이런 제스처 뭐지? 그리스 사람만의 이런 게 뭐 없어. 이태리는 이렇게 뭐 인도는 이렇게 뭐지?
우리 이거 해. 이렇게 해.
아, 여, 여자 보고?
아, 아니 아니야. 이거 아니다 이라는 뜻이야.
아,
아, 예를 들어 뭐 지금 영업하세요? 이렇게 해.
이탈리아 남부랑 똑같아. 마피아 시실리.
마피아.
실례합니다. 저희 요리가 이제 끝났고 식사 짜장면 기스면 있는데
네. 요리 끝났어요? 아무것도 안 나오는데?
직원이 아하하 아하하.
죄송합니다 진짜.
아니에요, 아니에요.
짜장면이랑 어, 어떤 거 있다고요?
기스면.
기스면? 그거 뭐예요?
네.
기스 많이 난 거예요?
기스면이 이제
안, <laughs>
어, 만두 있어요?
네, 만두도 있어요.
닭가슴살 만두는 없죠?
네.
알겠습니다.
음.
힘들게 하지 마 지금.
아, 창피해.
이렇게 웃기게 하는 게 재미있어요? 재미없어요? 창피하세요? 재미없다고 하는데. 원래 이렇게 인도에서는 이렇게 약간, 약간 이렇게 웃기게 하는 게 편안하게 하는 게 기분 좋지, 나쁘지 않죠?
굉장히 불편해 보이시는데 지금.
기분 좋았죠?
네.
봐봐, 자꾸 억지로 하지 마. 예.
저는 기스면 주세요.
네.
네.
저 그, 어, 국물, 국만두.
군만두요?
음.
어, 그러면
뭐, 뭐뭐 있었어요 식사? 기스면?
짜장면 기스면 두 개
아,
아, 만, 아, 만두 들어가.
만 따로 시켜야 되는데 시키면 어때?
따로 시키시겠어요?
아, 아니요. 그, 그 키스, 뭐지?
기스면?
키스면 들어, 들어가고.
네.
아니, 그, 제 국만두.
짜장면이나 기스면.
군만두는 별도로 따로 시켜야 해.
아, 아, 그럼, 아, 그럼 그냥, 그냥 키스면 할게요. 네.
네.
아, 외국인들 그게 답답하네. 기스면 기스 주세요 저도.
인도에서는 웨이터들하고는 진짜 이렇게 농담 같은 거 되게 많이 해.
독일은 근무 따로, 웃음 따로.
음,
그냥 웃음 아예 아예 타로 완전 웃음은
여덟 시간 일할 때 일해야지 무슨 장난치냐 이런 거지.
잘 때, 잘 때 웃어. 어.
First work, you can laugh afterwards. 어?
다니엘이 힘들겠다 그러면 이런 일 하니까.
아, 심각하네.
야, 심각해.
예능 어떻게 해 그러면? 아, 억지로 웃기는 거야 그러면?
억텐, 억텐.
어, 힘들어.
힘들지.
어, 힘들어. 나 사실 지금 이런 차리면은 절대 웃을 일이 없지. 식사하는데 뭐 일 얘기도 해야 되고.
업무로 웃기는 거지.
되게 슬프게 밥 먹는다.
요즘 영화 일 하시죠? 그렇군요. 애기 낳으셨죠? 그렇군요. 식사하세요. 이런 거지.
여러분 이번 아카데미 시상식 보셨어요?
맞죠? 한번 안 보시면 제가 보여드릴까요?
최고의 논란이 윌 스미스가 그 무대에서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해요?
<laughs>
아, 굉장히 어, 논란이 있는 장면이었어요. 저도 솔직히 맨 처음에는 윌 스미스의 행동이 이해가고 저도 크리스 록가 정말 선을 넘었다고 생각하는데 남의 병, 특히 남의 와이프의 병을 놀리면서 그런 개그 치는 것 자체가 그죠, 애매했는데 근데 약간 여러 가지 논란들이 있고 하니까 사실 좀 평가하기는 좀 힘든 것 같아요.
Two wrong doesn't make one right. 그러니까 한 사람의 실수가 또 한 사람의 실수가 아, 이렇게 인정할 수 없어요. 양쪽이 실수를 한 거야. 크리스 락도 나름대로 실수를 했고 그리고 그렇게 반응하는 게 그 무대에서 특히 지금 분위기에 우리가 폭력을 조금 좀 가라앉아야 되는데 뭐 따로 가서 뭐 말을 하거나 하면 좋을 텐데 약간 그런 생각이야 나는.
펀치하는 것보다 한마디 했으면 좋았을 텐데 그냥 이따가 상을 받으면서 어, 우리 와이프 그래도 병 있는데 그거 놀리는 게 아니지 않을까 뭐.
따로 뭐 비하인드 스테이지 가서 말하고 그럼 크리스 락 나와서 내가 사과했다, 내가 잘못했다 이렇게 하면 제일 아름답게 될 텐데 약간 좀 아쉬웠지.
근데 근데 그 순간에서 이탈리아 사람한테 엄마, 와이프, 여동생 만지면 똑같이 이게 돌아가는 거야.
나 똑같이 생각해.
나중에 생각하면 어 내가 잘못했네 생각하지만 그 순간에서는 그냥
옛날에 그 지단이 그 헤드버팅 하는 게 또 자기 요통 그게 가족은.
마테라치 그때 여동생에 대해서 한마디에서 월드컵 결승인데 당연히 참아야 되는데 바로 빰 이렇게 나가는 거지. 지단도 나중에 아 내가 잘못했네 생각했겠지. 근데 그 순간에서는 쉽지 않지.
뭐 코미디는 난 그냥 limit 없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 코미디는 항상 이 바운더리 약간 넘어가야 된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그, 그래야 우리 다들 생각 뭐 기회 생기는 거잖아요. 어.
범위가 더 넓어지고.
그건 코미디 역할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나는 코미디가 풍자가 중요하고 특히 정치적 풍자나 이런 거는 나는 권력을 통제하는 데 있어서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만 남의 존엄성 해치는 행위는 난 잘 모르겠어, 솔직히.
근데 그런 그런 제한을 만들, 만드는 순간 너무 주관적인 제한 만드는 거잖아. 그래서 내 기준으로 여기까지만 가야만 재밌어. 이거 넘어가면 좀 안 그래. 근데 그 기준은 다른 사람 입장에서 어 그것도 너무 많아. 그래서 어디까지 그 기준을 어디까지 정해야 되는지. 그래서 윌 스미스 같은 경우는 나도 제임스랑 비슷하게 생각해. 그, 그 말로 말하는 거 육체적인 행동이랑 완전 다르잖아. 이거 아예 다른 관계. 왜냐면 갑자기 오케이, 윌 스미스 잘했다. 그러면 내 와이프에게 얘기하면 내가 한 대 맞을 수 있다. 그러면 그 순간 한 대는 뭐야? 이만큼 아니면 이만큼 왼손으로 해야 되고 오른손 똑같은 약간 어떤 기준으로 평가해야 되는지.
나는 이렇게 생각해. 어, 어느 정도 잘 모르지만 시청자들이 판단하는 거야. 그러니까 시청자들을 듣고 이게 너무 같다. 나 이 사람 다시 듣지 않을 거야. 왜냐면 나한테 안 맞아. 이게 맞는 것 같아.
그래서 코미디언에게 가장 심각한 거는 관심 안 주는 것. 그 순간 제일 안 좋은 거지.
그러면 개그맨들끼리 아 우리 선을 넘으면 안 먹히니까 하지 말자 이렇게.
그렇지. 무시하면 돼.
마무리하기 전에 내가 저 제임스한테 물어볼 게 있는데, 제임스 반말 왜 못해?
나? 나...
존댓말 하지 않아?
지난번에 우리 식당에 와서 맥주 먹으면서 말 낚기로 했어. 그래서 나한테 어 형하고 그래서 아 그래 뭐 이렇게 하자고 했는데 오늘 또 어색하게 또 존댓말 하니까 내가 그때 내가 술 취해가지고 잘못 들었나 좀 착각하기도 하고.
난 반말하면 실, 실수할까 봐 거의 누구, 누구 약간
근데 나, 나 실수해도 돼. 나 되게 엄청 친하다고 생각했는데 아직까지 아 형 그렇게 할게요 이렇게 하면
제임스 한번 해봐. 야 이 짜식아, 야, 이리 와봐. 이렇게 한번 해봐.
아니 근데 제임스 마음 이해할 수 있어. 왜냐면 차라리 이렇게 생각해. 차라리 그냥 모든 사람한테 존댓말 하고 혹시라도. 왜냐면 반말 이렇게 쉽게 왔다 갔다 하기가 어려워.
그러니까 왔다 갔다 하는 게 제일 어려워요. 그래서 반말, 모든 사람 반말하면 난 제일 좋지. 아, 근데 근데 어떤 사람한테 존댓말하고 어떤 사람한테 반말하고 난 그거 왔다 갔다 하는 게
우리 외국인이잖아. 괜찮아. 반말 해도 돼.
<laughs> 외국인 친구 중에 그런 약간 한국말 잘 못하는 친구가 있어요. 그래서 그 친구는 약간 나이 많은 사람한테 반말 많이 하는 경우가 있는데 난 그거 들으면 너무 귀가 아파. <laughs>
제임스가 되게 아, 동생이잖아, 알베보다.
저 팔, 팔십칠.
팔십칠? 어, 한참 동생이네.
안참 아니야 세상에.
나하고 십 년 차이고.
근데 알베 어떻게 머리 이렇게 하나도 머리숱 부자고 염색도 안 하고. 내가 염색 두 번 해야 돼.
내가 내가 방법을 알려줄까? 어 일단 이탈리아 음식. 이탈리아 음식이 좋잖아. 그리고 안드레아스처럼 운동 너무 빡세게 하면 머리 빠져.
진짜 염색 안 하면 진짜 다 하얗.
나 염색 하나도 안 해. 나 염색 하나도 안 해. 머리 완전 내 머리야. 하나도 뭐 염색 안 해.
수염 염색한다는데?
수염만 하지. 수염만 안 하면 완전 하얘.
역대급 티엠아이 아니에요 이거?
진짜 가발인 것 같은데 확인하자. 뭐 가발인 것 같아.
아니 나 흰머리 몇 개 여기저기 몇 개.
어 그래?
머리 숱이 많아.
아이고.
M자가 없어.
나는 그거 차이 있어. 내가 샴푸를 그걸로 해. 이렇게 바로.
알베 미안하지만 이거 다 유전이야. 백 퍼센트.
아니야, 유전 아닌데.
나도 올리브오일.
뭘 쓴다고?
나도 올리브오일 매일 몇 잔 마시고 야채, 토마토 한 박스 먹고 어? 참 그, 그 검은 게 아 이렇게 먹어.
이거 근데
그래도 snow, white pepper.
그래도 스노우.
일단 우리 오늘 삼오사담 사실 우리 원래 딱 두 시간이야 지금.
아우.
왜냐 다들 바쁘니까 교수님이시고 영화 유명한 영화 감독인데 우리 그 이상 그 하기가 좀 그랬고, 그래서 오늘 끝났고 어, 나와줘서 너무 고맙고 어, 우리 진짜 우리 시청자분들은 너무 궁금했어. 제임스 한국에 있냐.
그리고 안드레아스 불러달라. 사실 다들 바쁘고 잘하니까 다음에 정말 기회가 되면은 날씨 좀 풀릴 때 한번 등산도 하고 같이 캠핑 같은 걸 하자.
우리 아직 궁금한 거 많아. 예를 들어서 뭐 비정상회담 얘기도 안 했고, 그리고 요즘 안드레아스가 비트코인 부자 됐다고 이렇게 솔 떨고 있어서 그것도 안 물어봤고, 다음번에 다음번에 그 시간 되면.
됐나? 나? <laughs>
자, 마지막으로 두, 둘이 괜찮으면 한번 카메라 보고 구독 취소하지 말아주세요. 한마디.
구독하지 마세요.
야! <laughs> 어, 어 깜짝이다.
어디 어디 보면 돼요? 오케이. 여러분 구독.
취소하지 마세요.
고마워요. 안녕. 나와줘서 고마워.